자, 페이지 이백삼십이 페이지. 마플 개념 익힘 일 번. 영부터 이 파이까지 제한된 범위에서 다음 삼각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그랬네요. 일 번. sin 이엑스는 이분의 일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 번. 음, 코사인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두 개를 동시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절대로 뭘 하지 않는다? 평행이동하거나 주기를 변화시키지 않는다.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된다? 치환을 해야 된다. 너를 t로 치환하면 양변에 이를 곱했으니까 영부터 몇 파이까지다? 그래프를 좀 길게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그쵸? 그래서 그래프가 요래, 요래가 그려지겠죠. 이렇게. 오케이. 어, 몇 분의 몇과 만난대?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그럼 너는 삼십 도예요. 너는 육분의 오 파이예요. 너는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오케이? 그럼 너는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너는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오 파이. 너가 이 파이만큼 이렇게 온 거니까. 그게 t의 값이거든. 뭐의 값이라고? t. t는 몇 x였어? 너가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음, 육분의 십삼 파이? 육분의 십칠 파이. 근데 우리는 이게 답이 아니지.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게 누구야? x잖아요. 그럼 양변을 이로 나누면 몇 분의 파이? 십이분의 파이, 십이분의 오 파이, 십이분의 십삼 파이, 십이분의 파이, 십칠 파이라고 쓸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저렇게 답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너도 치환할 거야. 그럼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하면 양변에 삼분의 파이를 빼버리면 되니까요. 마이너스 몇 분의 파이부터? 이 파이 마이너스 몇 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우리가 범위를 제한할 수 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근데 코사인 방정식이니까 코사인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아시겠어요? Understand? 근데 그림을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부터 그리래요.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빼래요.
참고로 너의 값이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쵸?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파이가 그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그래프만 그려줄래요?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근데 끝은 뚫려서 막혔어. 뚫렸지, 여기가. 그쵸? 그러니까 너는 만나는 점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존재합니다라는 것이죠. 근데 코사인 몇 도가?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니까. 그럼 t는 여기 만나는 몇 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하고 몇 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가 있는데 t가 누구였냐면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였거든, 얘들아. 양변에 삼분의 파이를 더하면 x는 영 또는 x는 몇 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이 파이가 됩니다. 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답이 영 도 그리고 삼분의 이 파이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어요? 이게 바로 삼각방정식의 풀인데 치환에 의해서 푸는 것이다. 뭐에 의해서? 치환에 의해서. <clears throat> 그 다음 개념 익힘 이 번. 어, 다음 삼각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그랬어요. 범위는 똑같이 영부터 이 파이까지다라고 써 있고요. 자, 일 번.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 차와 일 차가 있을 때 사인은 사인으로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통일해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일 차로 통일시키라고 그랬죠. 그래서 너를 일 마이너스 무슨 제곱? 사인 제곱 x로 바꿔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이 사인 제곱 x 플러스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된다. 그래서 이 일은 이, 일 일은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사인 x 마이너스 일, 사인 x 플러스 일은 빵. 그럼 사인 x가 무엇 또는 무엇이 생기니? 이분의 일 또는 사인 x가 마이너스 일이 생긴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세요. 샤 이렇게 일 마이너스 일. 여러분들은 처음에 잘 못 그리니까 이렇게 그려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그렇죠? 끝에 뽕 돌려. 첫 번째, 사인 x가 몇 분의 몇이래요? 이분의 일과 만나는 이 점들을 찾아봐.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몇 분의 파이다? 육분의 파이. 너는 육분의 오 파이. 또 하나 있죠. 사인 x가 뭐랑 만난대요? 마이너스 일과 만난대요. 그 만난 점이 하나 있죠. 몇 분의 파이? 그래서 너, 너, 너가 x의 답이야. 왜? 두 개를 동시에 만족, 아니, 따로따로 만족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렇게 쓸 수 있군요. x의 값이 세 개로 나오는군요. 이렇게 쓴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어. 그 다음 이 번. 자, 두 배의 사제곱.
다섯 배의 코사인 플러스 일은 제로. 이 차로 맞춘다, 일 차로 맞춘다? 일 차로 맞춘다. 그럼 사인 제곱을 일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거다. 두 배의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일은 빵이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준다면 두 배의 코사인 x 플러스 다섯 배의 코사인 x 마이너스 삼은 제로다. 그럼 일은 이, 일, 삼은 삼 이렇게. 그쵸? 그러면 코사인 x 플러스 삼, 두 배의 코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이거 원래 코사인의 범위가 뭐부터 뭐까지예요? 마이너스부터 어디까지? 일까지죠. 근데 얼마를 더했어요? 삼을 더했으니까 이부터 코사인 더하기 삼은 어디까지죠? 그럼 너는 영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무조건 양수니까. 오케이? 그럼 너는 영이 될 수 없으니까 너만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코사인 x는 몇 분의 몇이다? 이분의 일이다. 그쵸? 코사인 x의 그림을 예쁘게 샥 그려보면 요래 그려졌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과 만나는 샥 이 점을 구하면 너는 삼분의 파이, 너는 삼분의 파이, 오 파이. 그래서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x는 삼분의 파이, 오 파이가 됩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해됩니까? 그래프는 이제 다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파이까지는 웬만한 값들은 다 암기하고 있으면 뭐 이 정도의 문제는 껌이에요, 껌. 외우라고. 그 다음 개념 익힘 삼 번. 개념 익힘 삼 번 별표. 흥강추. 교과서에 이런 문제가 아주 많이 실려져 있습니다. 어려워서 흥강추가 아니에요, 여러분. 중요해서 흥강추지. 마풀 개념 익힘 삼 번. 흥강추. 빨간색으로 했어야 되는데. 아, 그래야 일찍 죽는데, 그쵸? 어, 아, 흰색으로 괜히 썼네. 아무튼 흰색으로 썼지만 빨간색으로 쓰고 싶은 나의 마음이 알겠죠? 어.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음, sin pi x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너와 y equal 삼분의 이라는 이 직선과 만나는 점 중에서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이웃하는 세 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합니다. 그때 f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값을 구해 주실래요? 라는 게 문제예요. 그쵸? 됐습니까? 어, 자, 뭔지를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려졌대요. 그쵸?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 마, 맞니 아니니? 대충 그려진 거 맞잖아. 응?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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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그래놓고 삼분의 이하고 만났는데 너가 누구래? 알파고 너가 누구래? 베타고 너가 누구래? 감마래. 아, 이해가 돼요? 그럼 내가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에프엑스는 sin 여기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를 집어넣었어. 그럼 파이 알파 더하기 파이 베타 더하기 파이 감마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understand? 선생님이 이것을 x가 아니라 t에 관한 식으로 바꿔버릴 겁니다. 파이 x를 뭐로 치환해버린다? t로 치환한다. 오케이? 그럼 x는 뭐가 된다? 파이분의 t가 된다. 맞아요. 근데 이것의 근이 알파하고 베타하고 뭐였대요? 감마였다잖아요. 그럼 너는 파이 알파, 파이 베타, 파이 감마가 되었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너는 이분의 파이, 너는 이분의 삼 파이, 너는 이분의 오 파이가 되겠지. 그러면 파이 베타 더하기 파이 감마는 몇 파이다? 오 파이다라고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씁니다. 사인, 너는 오 파이라고 그랬으니까 오 파이 플러스 파이 알파라고 쓰겠죠. 오 파이 중에 몇 파이는 버릴 수 있어? 짝수 파이는 버릴 수 있다고. 죽이니까 짝수 파이는 버릴 수 있다고. 그럼 사 파이를 버리니까 뭐가 돼요? 파이 플러스 파이 알파라고 쓸 수 있겠죠. 너를 세타라고 보세요. 파이 플러스 세타는 몇 사분면을 나타내는 각이죠? 삼, 사분면을 나타냅니다. 삼, 사분면에서 사인은 무슨 부호를 갖죠? 마이너스를 갖습니다. 자, 너는 이분의 짝수 파이니까 사인은 뭐가 돼요? 사인이 되었겠죠. 맞아요. 근데 우리 사인 파이 알파는 얼마의 값을 갖습니까? 사인 파이 알파는 몇 분의 몇을 가져요? y 값이 삼분의 일을 갖잖아요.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너의 정답입니다라고 쓰는 것이죠. 아시겠어요? 아, 저렇게 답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구나. 무슨 뜻인지 이해됐어요? 선생님은 주기를 변동하지 않는다라고 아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책하고 다르죠. 책은 주기를 변동시켰기 때문에 너의 주기가 이고 너의 주기가 얼마라고? 이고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이고 여기는 이분의 일이고 여기를 알파, 베타, 감마라고 써놨어요. 오케이? 주기를 바꿔서 계산한 거죠. 오케이? 선생님은 치환해서 주기를 바꾸지 않고 계산했다는 것이죠. 나하고 책하고 풀이가 원래부터 달랐어요. 오케이? 아, 선생님은 치환한다고 했지 일관성 있게 계속 치환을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마플 개념 익힘 사 번. 네, 일 번과 이 번 하지 않습니다. 몇 번과 몇 번?
왜 일 번과 이 번 안 하냐면 우리가 보기에서 충분히 그러한 문제는 풀었기 때문에 하지 않고요. 보기, 어, 마플 개념 김 사 번에 삼 번만 합니다. 마플 개념 김 사 번에 삼 번. 어, 구간은 영부터 x가 이 파이까지 제한되어 있고요. 음, 두 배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보이지 이게? 보이지? 어, 아, 선생님 눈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sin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 차와 일 차가 섞여 있을 때는 일 차에 맞춰라. 코사인 제곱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sin x 마이너스 이는 이것이다. 양변의 마이너스를 쫙 곱해버리면 두 배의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sin x 이 이가 사라졌겠죠. 그래서 우리는 음, sin x로 묶으면 뭐가 되죠? sin x 마이너스 이게 되겠죠. 아, 인가? Understand? 음. 그러면 sin x는 뭐하고 뭐 사이예요? 영보다는 더 크요. 크고 몇 분의 몇보다 작다. 이렇게 되어야 되겠죠. 이 차 부등식처럼. 아시겠어요? 아, 이 차 부등식 알잖아요. 여러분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작으면 사이값을 갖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sin x의 그림을 예쁘게 그릴 거예요. 샹, 샹. 원, 투, 쓰리, 포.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요렇게 그렸어요. 오케이? 뭐부터? 어디까지다? 이분의 일까지다. 다 구멍이 뚫립니다. 다 뭐가 뚫린다고요? 그래서 그 사이를 지나는, 그 사이를 지나는 너만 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것의 x값의 범위. 그래서 육분의 파이야. x값의 범위 육분의 파이. 너는 뭐야? 파이야. 그래서 답을 쓰면 x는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고 또는 육분의 파이부터 오 파이부터 x는 어디까지야? 파이까지야 라고 답을 쓸 거라고요. 아시겠어요? 저렇게만 우리가 써주시면 된다. 구멍 뚫리는 거 잘 봐야 돼. 선생님 왜 구멍이 뚫리나요? 여기 등호가 없잖아요. 여기 등호가 없잖아요. 그럼 구멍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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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다 뚫리는 거야. 알겠어요? 어, 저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됐어요.
자, 마플 개념이 김 오 번. 네, 일 번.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는 영이래요. 이것이 무슨 근을 가지랍니까? 실근을 갖도록 세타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몇 차 방정식이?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갖는데? 실근을 갖는 건 몇 분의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를 이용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판별식 d를 쓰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몇 분의 F보다 작다? 이거만 풀어주면 되겠죠? 맞아, 맞잖아요? 그래서 되게 빠른 속도로 풀면 이렇게 되죠. 오케이. 이분의 일이 여기 있습니다. 이분의 일보다 어떠래요? 작으라고 그랬으니까 등호 들어가 있고 이렇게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너가 삼분의 파이고요. 너가 삼분의 파이다? 오 파이다. 그래서 세타는 등호 들어가고 삼분의 파이부터 등호 들어가고 삼분의 오 파이다. 외우면 돼요. 이렇게. 어디를 외운다? 특수각들을 외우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풀 수 있다. 자, 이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음, 모든 실수. 자, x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이 음, 사인 세타 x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가, 자, 봐라. 이 차 부등식인데요. 이것들은 계수들입니다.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x축 위에 항상 떠 있어 라는 뜻이에요. 무슨 축 위에? 그러면 이 차 함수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항상 x축 위에 떠 있으려면 만나는 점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겠죠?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때야 돼? 작으면 돼라는 걸 이용한다는 얘기죠. 근데 짝수 형태니까 사분의 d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b'의 제곱 에이씨 영보다 작으면 돼. 어? 너는 이 사인 제곱 세타라고 쓸 수 있죠. 근데 우리 너가 코사인이니까 저 사인 제곱을 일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양변에 뭘 곱해버린다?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가 영보다 어떻다? 인수분해 되나요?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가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 그 다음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아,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코사인 세타의 범위가 얼만데? 이거잖아요. 거기서 이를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
그럼 너는 항상 음수란 얘기잖아요. 무슨 수? 양변을 음수로 나눠버리면 부등호 어떻게 돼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야 되겠지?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은 그러한 범위를 구해 주실래요? 라는 게 이 문제예요. 아시겠어요? 너가 사라지면서 부등호를 어떻게 했다? 바꿨다. 왜? 음수니까. Understand? 아, 이해가 되셨어요? 아, 저걸만 푸시면 답이 나오는구나. 저거 푸는 건 뭐 그냥 껌이죠. 삼각방정식이니까. 아, 이해가 되나요? 어? 근데 이렇게 설명했는데 여러분들은 사백칠십칠 번 문제를 못 풀 거예요.
Are you sure about that?
안 돼. 오케이? 그래서 사백칠십칠 번의 문제 하나를 풀어드립니다. 왜냐하면 못 풀 거니까. 사백칠십칠 번의 일 번만 풀 거다, 얘들아. 자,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뭐라고 그랬냐면 모든 실수 세타에 대해서 이것이 항상 성립하도록 그랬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뭐라고 하냐면 저 코사인 세타를 치환해 놓고 판별식 D를 사용하는 그러한 어이없는 짓을 하고 있어요. 내가 뭐라고 그랬죠? 치환하면 뭘 남긴다? 그렇죠. 코사인 t를, 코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합니다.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t는 뭐부터 뭐 사이다? 이런 범위를 갖는다는 것이죠. 범위가 제한됐을 때 내가 판별식만으로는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없다? 그럴 때는 어떻게 풀어라? 그렇지요. 선생님이 그래프를 이용하라고 그랬어요. 뭘 이용해라? 그래프를 이용한다는 생각하지 않고 이 문제를 접근한 친구들은 다 틀린다. 어떻게 그래프를 이용합니까? 이렇게 이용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너 이 차 함수 그래프가 너 상수 a보다 항상 더 크게 있, 있게. 그래서 요놈의 함수를 내가 에프티라고 놓고요. 너를 내가 표준형으로 만들면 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플러스 얼마가 돼요? 뭐, 뭐가 됐어요? 그쵸? 음, 몰라. 뭐가 됐대. 그래서 꼭지점이 이분의 삼, 뭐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겠지. 아, 이해됐어요? 근데 구간이 뭐부터 뭐까지? 마이너스 어디까지? 너무 위로 그랬더니 짜증이 나네요. 약간 낮춥시다. 미안합니다. 별을. 이 정도로 했대요. 좀 사기야. 알겠지? 어, 더 높아야 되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는 여기고 플러스일 때는 여기잖아. 그래서 요 그래프만 그려줄래? 나머지는 그리지 마라. 그런 뜻이죠. 이렇게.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일 때는 얼만데 얘들아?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얼마야? 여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십이, 십삼? 플러스 일일 때는 얼만데? 칠? 그렇잖아요. 그것보다 이 A가 더 없더라고. 아래쪽에 있으라. 그러면 A는 칠보다 아래쪽에 있고 같아도 돼. 그런 뜻이잖아요. 등호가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A의 최대값은 칠입니다. 오케이? 아, 이해되셨어요? 반드시 이렇게 그래프로 문제를 푸는 것이지 함부로 판별식 따위를 여기에 들이밀지 마라. 그러면 틀릴 가능성이 엄청 높아진다. 선생님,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알아서 잘 풀어야죠. 그렇죠? 어. 아직 안 끝났어요. 삼각방정식이. 넘기세요. 이백사십일 페이지. 삼각함수의 실근의 개수 마플특강 십 번. 자, 마플특강 문제 일 번. 자, 공일 번입니다. 이자가 아니에요. 공일. 이렇게 써줄까? 공일. 이렇게. 자, 사인 파이 x랑 삼분의 일 엑스랑 실근의 개수를 구해줄래요? 라고 그랬어요. 뭐의 개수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사인 파이 x의 그림을 과연 그릴 수 있느냐? 라는 것이죠. 삼까지 그렸어요. 왜? 여기가 삼이 들어오면 뭐가 되니까? 일이 되니까. 일이 될 때까지 그립니다. 아시겠어요? 이분의 일을 넣으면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그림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아, 너희가 너, 너무 그지 같아. 똑같네? 됐어? 그건 중요치 않아. 원래 계속 그려야 돼요. 계속. 더 이상 그릴 필요가 없어요. 너 삼분의 일 엑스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이렇게 되죠. 맞아요. 아, 그렇잖아요. 그럼 여기 만나는 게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저, 세면 안 돼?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죠? 그럼 너 반대편 쪽에도 몇 개 있다? 세 개 있고, 너도 몇 개 있었다? 세 개 있었다. 그리고 원점에서 몇 개 만났다? 한 개. 그래서 교점이 몇 개 있다? 일곱 개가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너의 실근의 개수는 칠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그렸습니까? 너는 그래프가 두 개 있으니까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려면 우리가 주기를 건드려야 돼요. 이 문제는. 아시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려주셔야 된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이 번. 자, 코사인 이엑스랑 삼분의 파이분의 일 엑스랑 이엑스는 주기가 절반으로 주는 거죠. 사실. 오케이? 자, 봅시다. 영일 때는 얼마예요? 일이잖아요. 그쵸? 사분의 일일 때 얼마예요?
영이잖아요? 사분의 일일 때. 여기 이분의 일일 때는 아, 사분의 파이 맞죠? 그쵸? 사분의 파이면 약분해서 이분의 파이니까 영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 사분의 삼 파이면 다시 영이 되고요. 파이면 이 파이가 되니까 다시 얼마가 돼요? 일이 되겠죠? 근데 우린 요놈이 일이 될 때까지 그려야 됩니다. 삼 파이가 될 때까지. 아시겠어요? 어우, 삼 파이 너무 긴데. 더 좀 짧게 그려야 되겠다. 미안. 삼 파이면 어마어마하게 길잖아요. 주목, 다시. 미안합니다. 어, 너가 사분의 파이, 몇 분의 파이? 너가 요렇게 그렸을 거라고. 아, 이해돼요? 오케이? 아, 이해가 돼요? 안 돼요? 그 다음, 너는 마이너스 삼 파이까지 그릴 거예요, 얘는. 몇 파이까지? 그래서 너가 파이, 너가 이 파이, 너가 마이너스 삼 파이. 오케이? 어, 그래서 요렇게, 또 요렇게, 또 요렇게. 오케이? 어, 우함수처럼 그렸습니다. 그림은 개떡 같더라도 봐주셔야 됩니다. 우리 여기에 삼 파이 컴마 일을 지나고 마이너스 삼 파이 컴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이 생기죠. 그렇죠? 거의 곡선에 가까운데요. 그러면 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몇 개? 열두 개가 생겼죠. 그래서 너의 교점의 개수는 열두 개입니다. 라고, 어? 어우씨. 주목. 삼 파이가 됐다. 얘가 일이다. 원래 더, 더 낮게 그려야 되는데, 이게 더, 더, 더 훨씬 찌그러지게 그려야 되는데. 찌그러지게 그리면 이렇게 두 개가 만난다네요. 몇 개가 만난다고? 두 개가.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 몇 개라고, 여기? 두 개. 어, 이건 다시 한번 내가 그려서 확인해보고, 이게 더 찌그러지게 그려야 되기 때문에, 어, 뭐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겠네요. 음, 그래서 총 몇 개다? 열세 개다. 어, 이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씨. 그 다음. 마플, 마플 특강 삼 번.
절대값 그래프입니다. 그놈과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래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절대값 사인 이 파이 x라는 그림과 삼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과의 실근의 개수를 구해주시겠습니까? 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절대값 그래프는 꺾어 올려버리는 그래프잖아요. 그럼 여기가 일이 되려면, 얘가 일이 되려면 어디까지 들어야 돼요? 사까지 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얘가 일일 때 이 파이가 돼버리죠. 이일 때도 짝수 파이가 되잖아요. 삼일 때도 짝수 파이가 되죠. 사일 때도 짝수 파이가 되겠죠. 그쵸? 사까지 들어왔어요. 그러면 원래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요놈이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단 말이에요. 꺾어서 올렸으니까. 아시겠어요? 너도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거란 얘기죠. 너도 뿅, 뿅. 너도 뿅, 뿅. 오케이? 이거 다 일이에요. 다 일. 이게 얼마라고? 다 사기인데 다 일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사, 일을 지나게 될 것이다. 너는 항상 지나는 점이 이, 일, 영이잖아요. 이렇게 지나겠죠. 그쵸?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그쵸? 그래서 열두 점에서 만납니다. 이렇게 그리라는 것이죠. 그 다음 사관학교 기출 안 풉니다. 아, 경찰들도 그냥 괜히 풀었네요. 아무튼 그 마플 특강 사 번은 로그 함수 배웠잖아요, 우리가. 그 로그 함수와 삼각함수의 실근의 개수도 그렇게 그리는데 맨 끝에 확대시켜서 보여줬죠. 거기도 몇 점에서 만났다? 조심해라. 아시겠어요? 여기까지 삼각함수의 마지막 삼각함수의 활용인 삼각방부등식이 끝났다. 오케이? 이제는 마지막 단원, 사 단원인, 삼 단원인 삼각함수와 도형에 관한 이야기를 떠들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삼각함수라고 말하기 힘들어요. 아시겠죠? 그냥 도형과 삼각함수, 뭐 제목은 그렇지만 실제로는 삼각함수의 내용은 아니다. 아시겠어요?